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라운드 더 테이블의 이 부로 이제 예술인들이 어떻게 생활을 하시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는 자리를 마련했는데요. 오늘 이렇게 자리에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먼저 오프닝 질문으로 나는 예술한다고, 그리고 예술을 하다가 이런 일까지 내가 해봤다, 이런 아주 짧은 에피소드를 말씀해 주시면서 이제 본인을 소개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신민이라고 하고 주로 조각 작업을 해오고 있고 지금 원룸에 조각으로 가득 차 있어서 약간 침대에도 조각이 올라가 있는 상태로 살고 있는 미술 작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미술한다고 해남까지 가서 작업을 한번 해봤는데 그, 그러다가 고라니를 만났어요. 밤에 작업을 하다가 그래서 어, 예술까지 하다가 고라니한테 치여 죽겠구나까지는 해봤습니다. 저는 우이서라고 하고요. 저는 설치 작업하고 있습니다.
저는 예술한다고 지하철에서 불법으로 판매하는 <laughs> 일을 해봤습니다. 장르로 따지자면 조형예술, 그 퍼포먼스가 어, 결합된 그런 작업을 해왔고 기획 일에 좀 더 집중을 하고 있고, 네, 그렇게 살고 있는 한성경 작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성경님 반갑습니다.
아, 저는 김준혁이라고 합니다. 그 미술 공부하는 사람이라고 어디 가면 소개하고 다니고요. 그 공부한 결과를 말이나 글로 좀 옮기는 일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 어디까지 해봤다 이거는 제가 원래는 작품 그림 만 그림 그리는 일로 예술 미술 일을 시작해서 아, 이건 일단 그림 그릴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널리 많이 알리는 게 중요하겠다 생각해서 그렇게 마음 먹고부터는 개발 공부를 그때부터 하기 시작해서 지금은 풀 스택 개발자라고 흔히 말하는 개발의 완숙 단계까지 이르렀고, 그래서 그런 것까지 해봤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보통 제 소개를 저는 시켜주는 거 다 하는 사람이라는 소개를 많이 하거든요. 일단 장르로 따지면 공연예술인데 어, 어, 예술을 위해서 어디, 어디, 어디까지 해봤느냐라는 질문에 약간 저의 설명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어, 전 배우로 시작해서 어, 이제 공연예술, 뭐 퍼포먼스나 뭔가 다원예술적인 거를 다 시켜주는 대로 다 해보고 경계를, 그 장르의 경계, 포지션의 경계를 따리, 따지지 않고 일단은 먹고 살기 위해 그리고 예술을 하기 위해 이것저것 다 하고 있습니다. 약간 그 고라니 말씀하셔가지고 <laughs> 생각났는데 저는 배우 활동을 주로 할 때 이제 캐스팅에서 잘리지 않으려고 코가 깨졌는데 그걸 숨기고 무대에 오른 적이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첫 번째로는 이제 작업을 하다가 내가 뭐 시각예술이던 아니면 공연예술이던 본인의 어떤 작업을 하다가 그래도 내가 생각하기에는 월 평균 이 정도의 돈과 시간은 좀 필요하더라, 요구가 되더라 하는 것들을 조금 이렇게 얘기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보통은 사실 다들 자기의 그 비용을 얘기를 안 하는데 저는 이걸 약간 그 보편적으로 나타내는 수치가 파견예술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한 달에 삼십 시간 하는데 백이십만 원, 이제 세금 제하고 거의 백만 원 가까이 주어지는 것이 약간 보편적인, 약간 예술인 복지재단에서 생각하는 이제 예술인의 그, 그 일의 약간 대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물론 미술은 또 저, 더 정량화되어 있지만 최근에 저는 지금, 지금도 파견 예술인을 하고 있는데 백만 원 삼십 시간이 사실은, 어, 터무니없이 부족하구나. 특히 요즘은 전 예전에도 파견 예술인 했을 때는 오히려 되게 감사한 마음으로 했었었거든요. 근데 최소한 백오십에 한 오십 시간 정도는 내가 이 일을 하, 일에 투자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이 정도를 받아야 되는구나라고 저는 좀 요즘 많이 느끼고 있어요.
준영님은 좀 어떠세요? 본인의 어떤 작업에서 월 평균 어떤 돈과 시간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이거는 현실적인 가격이라기보다 어, 이 정도가 잡혀야 한다. 절대적인 일종의 기준이랄까요? 그래서 계산을 한번 해보면 결론적으로 구백오십만 원이 필요하다는 결과가 나오는데, 예, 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어, 구백오십만 원이요?
한 달에.
한 달에요?
한 달에 구백오십만 원이고 여기에서 원가가 육백사십만 원, 즉 원가라 하면 작품을 만들고 또 작품을 알리는 데 쓰는 돈이 육백사십이고 삼백만 원 나머지 돈은 그 우리나라 저기 이윤 항목이요. 근데 이 기준 잡을 때 우리나라 국민소득 일 인당 국민소득 기준으로 잡았거든요. 근데 이 방법으로 잡은 이유가 이게 아닌 방법으로 잡을 수 있는 공공연한 어떤 기준이라 할 만한 게 우리나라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 이, 이 관련 법률이 있는데 그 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네.
그래서 일 인당 국민 연소득으로 잡으니, 어, 한 달에 구백오십 돈 정도가 필요하다라고 결론을 지었고, 실제로도 이게 그렇게 되면 좋겠다는 생각도 많이 합니다.
저는 좀 비수기랑 활동기를 이렇게 좀 나누는 편인데, 활동기에는 정말 작업비로만 이삼백 필요하고 거기에 생활비까지 하면 진짜 오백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뭐 한 달에 얼마가 필요하다는 걸 사실은 그 질문지를 받았을 때도 계속 고민을 했는데 굳이 얘기하자면 한 일, 한 달에 한 이백씩 쳐서 그냥 뭐 육 개월 전부터 뭐 되게 큰 전시 계약했다면 저는 그렇게 해서 월 이백으로 쳐서 저는 최소한 그런 식으로 계약을 해, 하면 그러면 좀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네. 마지막으로 <laughs> 선경님은 이제 작업을 하시면서 아까 커뮤니티 아트 관련된 작업을 하시면서 혹은 본인의 어떤 창작 작업을 하시면서 어느 정도의 시간과 돈이 필요하다고 느끼셨는지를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제 그 작업의 영역을 떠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예술가가 평소에 이제 자기의 어떤 그 역량을 어, 그 업그레이드 시키거나 유지하기 위한 그냥 삶 자체, 예술가의 삶 자체를 놓고 봤을 때 최소한 최저임금, <laughs> 최저임금 기준으로는 이제 계산이 되어야 되지 않나.
네.
그러니까 작업 활동을 제외하고.
어, 두 번째 질문으로는 어, 선생님들께서 이제 스스로를 이제 예술가로 이제 살게 하는 원동력들이 무엇인지를 좀 여쭤보고 싶어요. 이제 그게 뭐 돈을 엄청 많이 버는 예술가라면 어, 그 돈이 내가 예술가로 활동할 수 있게 하는 어떤 원동력이 될 수 있겠지만 그 외에도 선생님들 생각하시는 내가 예술 작업을 하면서 내가 예술가로서 어, 살게 하기 위해서 이러한 원동력들이 나한테 존재한다. 약간 이런 부분들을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신민 선생님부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남는 거는 돈도 안 벌리고 뭐 제 주변에 저보다 더 오래 작업하신 막 선생님 작가분들 말씀도 들어보면 다들 돈이 안 모이고 돈도 없어요. 엄청 유명해질 수 있다 그냥 이런 막 뭐, 뭐 엄청 유명한 뭐 큐레이터나 비평가들과 더 많이 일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힘, 뭐 희망이나 막 그런 환상이 이제 하나도 없고, 왜냐면 다 사람들도 거기서 거기더라고요. 뭐 유명하다 안 유명하든 그런 게 되게 거품도 많고, 그리고 되게 가까이 가면 갈수록 부조리하고 불공정하고 되게 착취도 엄청나게 많고, 내가 재밌는 거를 계속 할 수 있고 남 밑에서 일하지 않는 게 제일 큰 원동력인 것 같아요, 저는.
준영님은 어떤 부분이 내가 계속 회화 작업을 할 수 있는 어떤 원동력이라고 생각하셨어요?
그런 거 있었습니다. 저는 이거 우리 요즘 말하는 엠비티아이 이야기할 때 제일 끝자리가 계획형으로 잡히는데 그게 예, 수치가 백 퍼센트.
네. 제이요? 네. 아, 준영님이?
예, 그 지금은 아니겠지만 한때 그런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그때 내가 만약에 그림을 그림으로서 재미를 얻는다면 뭐가 재밌을까 했을 때, 아, 이렇게 넓게 계획을 세워봤어요.
아.
근데 이걸 내가 일, 이 년 안에 칠 수 있는 계획은 아니겠구나라는 결론이 나더라고요.
음.
그래서 거의 평생에 걸쳐서 작품을 몇 작품 만들어야겠는데, 아, 이거를 살아생전에 다 끝낼 수 없겠지만 이거를 해나가는 재미요. 게임으로 치면 레벨업 해나가고 아이템 모으고 하는 재미처럼, 아, 내가 계획한 바를 이루어 나가고 딸려온 아까 말씀드렸던 이야기나 이런 걸 보는 듣는 재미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음. 음. 선경님은 그러면 이런 아, 커뮤니티 아트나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하실 때 어떠한 부분이 좀 이렇게 본인에게 힘이 되시고 뭔가 이렇게 동기부여가 되시는지요?
일종의 뭐 많은 작업하시는 분들이 그렇겠지만 결핍과 불만인 것 같아요. 자기한테 비어있는 부분을 계속 채워가고자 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동기가 아닌가?
어떻게 생각하세요, 희소님? 뭐 지인님?
저는 약간 제가 하고 있는 원동력은 발화하기 위해서라고 생각하고 다른, 예, 말하기 위해서, 어떤 소통하기 위해서라고 생각하는데 거기에 원천은 약간 결핍인 것 같아요.
발화요? 아, 네네.
결핍과 내가 결핍한 거 아니면 누군가의 결핍을 발견했을 때 이거를 그 관객, 관객 또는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하고 싶고 이걸 정제된 나의 작품이라는 언어를 통해서 계속 그 대화를 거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희소님 같은 경우에는 그 예술 작업 활동을 왜 계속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본인이? 네.
처음에는 말하는 걸 원래 안 좋아해가지고 그림을 그렸거든요. 그러니까 그리, 어, 이미지로 다 표현이 되네. 이, 이게 재밌어서 시작을 했다가 이제 아, 깨달았죠. 말 진짜 많이 해야 되는 장르구나를 했는데 아까 아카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미 너무 먼 길을 달려왔어요. 너무 먼 길을 달려왔고 첫 단추를 잘못했다.
음,
이런 지점이 있기 시작하면서 또 여기 시민처럼 시민님처럼 그 이, 삼 년의 그 고통을 현타를 느끼면서 그것도 이제 지나서 분노도 갔다가 이제 행복하거든요.
네. 네.
아니, 아, 진짜 행복해요.
아, 지금 행복하세요?
진짜 행복한데 이게 왜 행복하냐면은 이게 그냥 아, 이게 삶이구나.
아,
이게 모든 사람이 이게 장르랑 직업 상관없이 자기 삶을 받아들이면 그냥 그게 현타가 안 오거든요. 그러니까 예, 인정하는 거죠.
인정하는 거죠?
그냥 아, 이게 그냥 내 삶인가 보다 이렇게 인정을 해버려서 이제 원동력이 사실 안 필요해요.
그러면 정혁님, 우리 동, 동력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혹시 동력을 떨어뜨리는 지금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우리가 작업 활동을 이어감에 있어서 동력이라는 걸 떨어뜨리는 요인들도 있다면 혹시 뭐가 있을까도 굉장히 궁금하네요.
어, 네. 그쵸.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방금 말씀드린 대로 그런 어떤 안 좋은 어둠의 세계를 제가 경험했을 때 어떤 연구가 어, 굉장히 공정한 사람에게 사실 돌아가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어, 이 사람 이런 연구 이때까지 해왔던데 이 사람에게 한번 맡겨볼까? 해서 그냥 섭외해가지고 공공의 지원을 그 사람한테 주는. 네, 그래서 아까 하던 이야기를 좀 마무리하자면 이제 본인의 예술 활동에 있어서 어떤 그 동기부여를 더 이렇게 감소시키는 원동력을 더 떨어뜨리는 요소는 무엇인지를 좀 몇 분 들어봤는데, 어, 지인님 같은 경우에는 뭐가 이제 내가 예술 활동을 한 거에서 힘 빠지게 하는지.
약간 가치가 절하되는 것도 많을 것 같고요. 약간 돈, 아까 돈 얘기가 굉장히 많아, 많이 나왔는데 돈 얘기도 그렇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는 사실 예술가보단 예술인이고 싶고 약간 이걸 직업적으로 대하려고 되게 노력하고 있거든요. 저는 예술인들도 좀 바뀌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게 내가 투자하는 비용과 시간을 조금 생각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끔 해요. 가끔은 마스터피스를 위해 밤새고 나를 다 가는 것도 좋지만 어, 이게 그만큼의 돈이 안 든다면 난 이거 직업 예술인이기 때문에 어, 딱 여기서 좀, 좀 멈추고 조금 멀리 바라보는 것도 필요하고, 그 뭐 최소한의 계약이나 뭔가 어, 우리가 일하면서 항상 기본적으로 그 지켜야 되는 수칙들이 있잖아요. 그걸 좀 지키는 것도 필요한데 사실 이 바닥에 약간 그게 조금 부족하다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해요. 우리 모두가 조금 그걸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조금 그랬을 때 어떤 작품이 나오는지도 좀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무조건 나를 갈아야 작품이 나온다라고 생각하는 그 생각을 조금 벗어났으면 좋겠다.
선경님은 좀 어떠세요? 어떤 부분이 좀 내가 예술 작업하는 거에 있어서 원동력을 좀 감소시키고 힘 빠지게 하는지.
유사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그 네가 좋아서 하는 거잖아. 이것도 뭐 저의 동력을 떨어뜨리는 얘기 중에 하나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사실 그런 거잖아요. 예술가가 자기 좋아서 한, 한다고 임금을 깎을 게 아니라 다른 사람, 다른 직업들이 다 그렇게 가야 되는 거죠. 예술가처럼 좋아서 자유롭게 하는 방향으로 가야지 예술가들에게 어, 그런 것을 뭔가 해서 특별한 걸로 모는 거는 별로 좋지 않은 인식이다.
음, 네.
거꾸로 됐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런 얘기를 별로 듣고 싶지가 않고 동력을 떨어뜨리게 하는 이야기이지 않을까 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신민님은 어떤 부분이 좀 동력을 떨어뜨리시는지.
우선 저도 이제 내일 모레 마흔을 앞두고 있는데 조각 외에도 여러 가지 일을 하다 보니까 관절이 소모품이더라고요. 다 딸가야 돼.
본인의 관절.
모든 관절이 딸가서 그런 부분에서 저 이십 대 저는 어떻게든 일단은 제 빚, 빚과 제 문제만 어떻게든 해, 해결해도 용인이 됐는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 이제 가장의 역할도 같이 해야 되니까 그게 이제 물론 나는 작업을 좋아해서 했지만 솔직히 저는 <laughs> 자꾸 이런 얘기해서 죄송한데 저는 십만 원 때문에 왔고 이 주제에 전혀 공감하지 못해요. 그래서 이미 저는 건너갔거든요. 요단강을.
네. 그럼 오늘 이제 좀 이야기를 마무리해보면 오늘 이제 어, 오프닝 멘트로 이제 예술한다고 이런 일까지 해봤다를 시작해서 이제 본인이 예술 활동을 하기 위해서 월 평균 얼마만큼의 돈과 시간이 필요한지, 그리고 본인이 예술가로 활동하기에 어떤 원동력이 어, 되고 있고 어떤 원동력을 갖고 계신지 혹은 그렇지 않은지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고요. 오늘 이 라운드 더 테이블에 참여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